말씀하신 것 관련해서 잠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헌법, 국회법, 법 취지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국회 운영은 여야가 상호 존중하는 자세로 협의해서 운영하라는 것일 겁니다. 위원장 마음대로, 다수당 마음대로 하라는 것은 아닐 겁니다. 만약에 다수당이 자기 마음대로 하면, 그래서 회의를 소집하면 그것은 그 정당의 정책 간담회이지 공식 회의에 정치적 자격을 부여받을 수가 없습니다. 정치는 반드시 그 행위에 대해서 국민의 심판이 따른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정치를 해야 정치 자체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우리 송두환 인권위원장에게 묻겠습니다. 위원장, 조직의 수장이잖아요. 그죠?
예.
조직 관리 나름대로 철학이 있겠죠. 조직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겠다. 철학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뭐 철학이라고까지 말씀 <laughs> 할진 모르겠습니다만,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마스크 좀 벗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마스크를 끼니까 발음이 좀 불분명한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통상 조직을 관리하는 데는 실무진을 믿고 업무를 포괄적으로 위임하는 위임행이 있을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 조직의 리더가 하나하나 꼼꼼히 챙기는 이른바 말하는 만기 친람형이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우리 송 위원장이 스스로를 판단할 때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예, <clears throat> 예, 사실 저는 둘 중에 어느 쪽이라고 생각을 안 해봤었고요.
간단하게 답해 주세요.
그냥 직원들하고 함께 한다, 뭐 그냥 그런 정도의 생각을 하고 해왔습니다.
예, 국가인권위원회 시민사회단체 보조금 사업, 그러니까 아마 공식 명칭은 국내 교류 사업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부분 있는 거 아시죠?
예, 그렇습니다. 민간단체 지원 사업이라고 저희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예.
예.
지난 5년 동안 이렇게 보면은 북한 인권, 노동자 인권, 장애인 인권, 여성 인권 지원은 감소했고 노인 인권, 군 인권, 다문화 인권에 대한 지원은 사라졌습니다. 맞습니까? 맞다 안 맞다 그 이야기만 해주세요.
전 뭐 반드시 <laughs> 맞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지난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장애인 인권위가 한 겁니다.
예.
5건이고 우리 박근혜 정부 4년 약간 더 되는 기간 동안 한 12건에 비해서 한 절반으로 줄었고 여성 인권 산업, 이주 노동자 인권 사업, 북한 인권 사업에 대해서는 최근 3, 4년 동안 그게 다 사라졌습니다. 반면에 동성애 단체, 종교단체, 민변 등 민주당하고 가깝다고 생각하는 단체에 대한 이 사업 지원은 많이 늘어났어요. 이거 알고 계시나요? 모르고 계시나요?
저는 그 의원님께서 표현하는 그런 내용이라고는 사실 생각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 조직을 뭐 꼼꼼하게 챙기는 것도 아니고 맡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어중간하게 대충 넘어가는 거예요.
네. 아니, 전 그거보다는 좀 더 폭넓게 골고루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예.
골고루 안 되잖아요.
네네.
말은 골고루인데 실제로 집행은 골고루 아니거든요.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나랑 가깝다고 생각하는 단체에 대해서 그 일방적으로 예산을 지급하면 이거는요, 국가 예산을 쓰는 자세가 아닙니다.
네네.
무슨 자세냐? 개인 삼짓돈 쓰는 자세예요.
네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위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는 그 각 분야에 가급적이면 골고루 지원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취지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 취지 자체는 저는 뭐 전적으로 공감입니다. 근데 다만 저희 위원회에서 이 지원 사업을 어떻게 선정하고 관리하는지 하는 그 시스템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조금 오해가 풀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아니요. 그 시스템에 대한 설명은 지금 할 게 없고 결과가 중요합니다.
네. 네.
우리가 도덕 선생이 아니잖아요.
네네.
과정보다는, 물론 과정도 정당성이 있어야 되지만 골고루 분배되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들 분야에 대한 지원 방안과 집행된 내역이 올바르게 사업 목적에 따라 사용되었는지를 확인해서 운영위 결산 의결 전까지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들은 사실 저희들 나름대로 이 지원 사업 선정하는 그 절차를 마련하고 그 외부 위원이 더 많이 참석한 심사위원회를 구성 운영해가지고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위원님께서 가급적 골고루 좀 지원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말씀은 제가 뭐 그 유념해서 돌아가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